중학교 3학년 여학생이 물건이에요, 물건.
이야, 뭐야?
일주일에 세네 번 정도 하는 것 같아요.
<laughs>
못해본 건 있어도 못하는 건 없다. 브럼비 스포츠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족구하는 남자 족남입니다. 자, 여기는 어디냐? 바로 경상북도 김천입니다. 김천에 무슨 일로 왔냐라고 이렇게 궁금해 하실 수도 있는데, 김천의 중학생 여자친구인데 저번에 파주에서는 우리 하진이라는 친구를 발굴을 했죠. 이번에는 경상북도 김천에 와가지고 제보가 왔습니다. 아주 즐겁고 재밌게 그리고 또 잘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떤 친구인지 궁금해서 이곳 김천까지 왔습니다. 너무너무 기대가 됩니다. 하나 보러 가기 전에 제가 이 옷은요, 원단이 코튼 원단인데 브럼비 스포츠와 콜라보로 굿즈 티셔츠 하나를 만들게 되었는데요. 티셔츠의 판매 금액의 약 10%는 족구 발전 기금으로 기부를 하기로 했습니다. 저한테도 의미가 있어가지고 여러분들이 많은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판매 링크는 제가 이 영상 댓글란에 달아드릴 테니까요. 한번 구경 오셔가지고 관심 가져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만나러 가보시죠. 네, 우리 제보를 해주신 분이 이쪽에 있습니다. 오늘 제보해주신 분을 바로 만나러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반갑습니다. 저는 경상북도 족구협회 사무국장을 맡고 있는 백남일이라고 합니다.
오늘 제가 <laughs> 경북 김천에 왔는데 여기로 오시라고 했잖아요.
네.
근데 여기가 되게 뭐 이쪽 보면 약간 좀 커피숍도 있고 뭐 이런 것도 있는데 혹시 소개를 좀 해주실 수 있나요?
여기가 제가 이제 본업을 그 스포츠 용품점을 하고 있는데 워낙에 족구 업무로 바쁘다 보니까 밖에 나가 있는 일이 너무 많다 보니 와이프가 가게를 그냥 보는 것보다는 커피를 판매하면서 가게를 보자, 샵앤샵 개념으로 커피도 팔고 용품도 팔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 경상북도 오면은 축구인 만큼은 다른 곳 말고 여기 길커피로 오시면은 네.
서비스로 막 드립니다. 네.
알겠습니다. 김천에 족구 소녀가 있다라고 하셨잖아요. 그래서 그 소녀를 만나러 가려면 아직 시간이 1시간 정도 남았으니까 온 김에 혹시 구경 좀 시켜줄 수 있는지.
네네네. 입구에서부터 좌측 공간은 NX스포츠, 저 안쪽 공간은 저희가 경상북도 족구협회 사무 업무를 보는, 저희가 협회 사무실이 따로 없기 때문에
네. 네.
이 자리가 우리 승강제 리그 담당 팀장님께서 근무하시는 자리고,
네. 네. 그 족구 소녀를 보러 가긴 할 거지만 더불어서 김천 족구인들도 만나러 갈 건데 김천 족구 분위기와 경상북도 족구 분위기 좀 어때요?
요즘에 다행히도 승강제도 이제 좀 많이 활성화가 됐고 경북 자체적으로 생활체육대회도 굉장히 많습니다. 팀 수도 많이 늘어났고 선수들도 실력도 지금 많이 향상되고 있습니다.
네. 그 대회가 많다라는 거는 곧 피곤하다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네.
<laughs> 오늘 그 주 목적이 족구 소녀를 만나러 가야 되는데, 만나러 가기 전에 혹시 간단하게 좀 어떤 친구인지 정보를 좀 줄 수 있나요?
친구가 김천에 있는 소속된 친구는 아니고 칠곡군에 있는 팀에 운동 삼아 놀러를 갔는데 중학생 소녀가 운동을 너무 열심히 하고 있는 거예요. 자세히 알아보니 우리나라에 정착한 부모님 밑에서 한국에서 태어났죠. 이 친구는 어릴 때부터 너무 운동이 좋아서 아빠 따라 족구장 다니면서 운동을 굉장히 열심히 하고 있어요. 잘만 키우면 우리나라 최고의 선수가 되지 않을까.
그 정도예요?
네, 그 정도로 운동신경도 좋고 네, 인성도 바르고 그런 친구더라고요. 이 친구한테 정말 좋은 추억이지 않을까. 그리고 족구를 통해서 이렇게 많은 사람도 만나고 이런 또 매체도 통하게 되고 그렇다 보면 족구를 또 앞으로 더 열심히 하지 않을까요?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만나러 가보시죠. 시간 된 거죠?
네, 지금 출발하면 맞을 것 같아요. 이 앞에서 만나기로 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제보 주셔가지고 네, 잔뜩 기대.
네, 감사합니다.
끝내는 게 아니고요. 같이 가야 돼요.
네, 그러면 가시죠.
네.
네.
<laughs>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
네, 제가 소개드렸던 우리 경북의 미래 족구소녀.
네. 네. 네.
네.
자기소개 가능하세요?
네, 16살 김미현이라고 합니다.
중3이에요? 알겠습니다.
우리 바로 족구장 이동 가능하지? 네, 그러면 여기 인근에 있는 가까운 족구장으로 이동해서 촬영을 계속하는 걸로 하시죠.
네. 네. 알겠습니다. 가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16살 김미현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족구를 어떻게 하다가 시작하게 됐어요?
아빠가 하는 게 너무 멋있어가지고 저도 멋져보고 싶어서 족구를 하게 된 것 같습니다.
네. 친구들이 있잖아요.
네.
나 족구한다고 했을 때 반응은 어때요?
그냥 신기해요.
그거 왜 해? 이런 말 안 해요?
아직까지 못 들어봤어요.
아, 그래요? 실력을 좀 보고 싶었는데 컨트롤부터 한번 보여줄 수 있어요?
네.
아?
오,
양발을 다 쓸 줄 아니까 훨씬 더.
그죠? 오, 오, 왼발잡이에요? 왼발이 더 좋은 것 같은데?
네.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왼발잡이에요?
네.
왼발잡이에요?
네.
근데 아까 오른발로 찼잖아요.
아, 양발잡이요.
양발잡이, 양발잡이.
양발잡이에요?
네.
오, 양발잡이. 오케이. 오, 뭐야, 뭐야. 오. 오.
<laughs> 네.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자, 긴장하지 말고.
네.
오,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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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오케이, 컨트롤 여기까지. 수비도 혹시 할 줄 아세요?
네.
수비 많이 해봤어요?
네. 받아봤어요.
오케이, 한번 보겠습니다. 오!
야, 뭐야?
공격!
요!
와,
오, 나이스. 토스 할 수 있어요, 토스.
토스는 못해.
못해요?
네.
그러면 하세요.
네.
아, 토스 못한다고 하니까 한번 시켜봐요.
<laughs>
요! 요!
어,
오!
좋습니다, 좋습니다. 좋네요. 사실 근데 토스를 한 번도 해본 적은 없죠?
네.
근데 잘한다. 근데 그러면은 족구를 언제 언제 해요?
일주일에 세네 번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족구를?
네.
그러면 혹시 제일 자신 있는 건 뭐예요?
발등차기요.
공격수가 꿈이죠?
네.
근데 공격의 기본은 뭐예요?
안축차기요.
그렇지. 보여줄 수 있나요?
네.
오케이. 가보자, 가보자. 오케이, 가보자.
자, 공격은 오른발로 합니다.
예?
공격은 오른발로 해요.
공격은 또 오른발로 해요?
수비, 토스는 왼발로 하지만 공격은 오른발로 합니다.
예. 물건이다.
현재 족구하는 남성들도 양발을 다 쓰는 사람이 극히 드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학교 3학년 여학생이 양발로 족구한다는 거는 진짜 이거는 예, 물건이에요, 물건.
예. 아, 리얼. 이런 친구들을 빨리 좀 제대로 교육을 받게 해야 돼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자, 뭐 한다 했죠, 우리가?
자, 안축차기.
네.
안축차기, 안축차기.
네.
오른발로, 오케이, 오케이.
네.
여기에 정확하게
오! 아, 잠시만요.
한 번 더. 네.
누가 알려줬어요?
아빠요.
아버지가?
네.
국장님이 알려줬잖아요.
아빠도 알려줬어.
<laughs>
아,
아니.
네.
아, 속상하신 거 아니죠?
아닙니다. 전혀.
아, 예, 예.
네.
아니, 족구 발전만 되면 되잖아요.
맞습니다.
예.
행복합니다. 저는 행복합니다.
예, 뭐.
네.
<laughs> 옆에 계신 국장님은 어떤 존재인가요?
음, 음, 멋있는 삼촌이에요.
네. 기술도 많이 알려주고 그러나요?
네.
이 친구를 위해서 제작한 특수 연습하는 곳이 있습니다.
네. 네.
여기에 있는 동호인들께서 이렇게 제작을 해주셨어요.
오, 아니. 나는 이게 신기한 게 타이밍을 맞춘다는 게 신기해, 지금. 족구한 지 얼마나 됐어요?
8개월 됐어요. 네.
8개월이요?
8개월 동안 정말 피나는 연습을 했습니다.
8개월?
네.
아, 근데 8개월이에요, 진짜?
8개월.
와, 대박이다. 한 번 더, 한 번 더. 와, 이건 진짜, 이거.
자, 화이팅!
네.
야, 씨. 야, 씨. 야! 야. 이 콘텐츠에 제대로 맞네요.
그렇죠.
발굴.
네, 발골.
발굴.
네.
야.
이야, 뭐야? 아, 잠깐만. 이 카메라를 다 떠나서 진짜 잘하는데요?
지금 8개월 동안 여기 있는 동호인들께서 안축 차는 그 자세를 알려주고, 본인이 그 여기 동호인들이 3시간, 4시간 동안 운동을 하면 혼자 3시간, 4시간 동안 뒤에서 그 자세 연습을 하고 있어요.
야, 아니, 근데 잠깐, 왜 그렇게까지 열심히 해요?
재밌어.
와, 임팩트가 좋네. 야,
이쪽으로 이동을 좀 해볼까요?
어디요?
자, 이쪽으로 오시면 이 친구만을 위해서 삼촌들이 맞춤 제작을 <laughs> 해주셨습니다. 이 친구의 높이에 맞는 여기에 딱 이렇게 줄을 매달아줬어요. 기성품으로 이런 좋은 게 많이 나오거든요. 하지만 여기에는 삼촌들의 정성이 들어가 있지 않아요. 삼촌들이 다 구해와서 일일이 만들어서,
야. 야. <laughs> 잘한다. 자세 너무 이쁘다.
이게 공을 실제로 움직이는 공을 강하게 차기는 아직까지는 힘들어요. 이렇게 고정되어 있는 물체를 강하게 차는 연습을 반복적으로 하면 결국은 네, 잘할 수 있을 거라고 보고, 네, 연습할 때는 강하게 정확한 자세로.
네. 야.
네, 잘 맞아.
<laughs> 잘한다. 이야. 와. <laughs> 야, 진짜. 야, 너 정체가 뭐야, 정체가.
네. <laughs>
진짜 잘하는데요?
잘하지. 자, 이 대목에서 우리가 족구가 학교 체육으로 좀 더 많이 좀 활성화가 돼야 되는 이유가 이런 것 같아요.
예. 예.
어린 나이에 정확한 자세를 잡아주면 우리가 좀 더 강한 성인이 됐을 때 강하고 정교한 플레이들이 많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맞아. 이게 정답입니다.
어른이 돼서는 한계가 있더라고 보니까.
아, 정답입니다.
네네. 이 친구를 통해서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
야.
오!
오. 야.
공을 약간 뒤에다가 놓고.
와, 자세가 너무 이쁜데?
그렇지.
와.
그렇지, 그렇지.
와, 아.
이런 친구를 제가 어떻게 경북에 꽁꽁 숨겨두겠습니까? 지금 이거 혹시 영상 올라가면 또 스카우트 제의 들어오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 근데 가장 큰 문제가 고등학교 남자 선수가 있는 그 학교들은 전국에 몇 돼요. 여성부 선수들을 키우는 그런 학교가 없어요, 현재까지. 더더군다나 여성분들 족구인들 보면 대부분 다른 운동을 하다가 전향한 분들이 대부분인데 족구를 전문적으로 한 분이 없기 때문에 너무 아까운 거예요, 지금.
친구 중에 족구 같이 할 사람 없어?
없어요.
없어? 야, 이게 지금 어떻게 보면 우리 지금 현실인데, 야, 그러면은 이렇게 전국적으로 얘 또래가 같이 하는 걸 네 명을 만들기도 힘들잖아요. 그죠?
그렇죠, 맞죠.
야, 너 너무 아깝다. 그것도, 그러면은 우리가 또 이런 방법을 생각해 볼 수 있어요. 혼성부를 만들어야 돼.
맞아요. 네.
이게 뭐 남자부, 여자부가 아니라 혼성부도 있어야 돼, 이게 지금.
그럼 더할 나위 없이 좋죠.
예. 아, 진짜 혼성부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 괜찮잖아, 그치?
네.
어차피 많은 부서가 있으면 좋잖아요. 혼성부.
그래서 저희가 그 경북 관내부서에는 혼성팀을 제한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경북 3부에는 실제로 성인 부서에서 남녀가 섞여서 나오는 팀이 있어요.
아니, 근데 그렇게 해야 돼요. 그분들은 쓸 자리가 없어.
맞아요.
지금 이 친구가 아무리 잘하지만 결국엔 쓸 자리가 없으면 이게 도루묵입니다.
네.
그래서 우리 사무국장님 어깨가 좀 무겁겠습니다. 특히나 경북 지역에 이런 인재가 있기 때문에.
알겠습니다. 제가 한번 어떻게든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만들어 주십시오. <laughs> 빨리 만들어 주십시오.
네, 제 혼자만의 역량으로 될 건 아니지만, 네, 적극적으로 한번 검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도와주십시오.
네.
본인의 주특기는 뭐예요?
발등차.
야.
방금 발날차기입니다. 발날도 보여드리는 거예요.
아니, 그게 아니라.
네. 깜짝 놀라셨다, 지금.
와, 일단 볼게요.
네.
뭐야? 와.
자, 발등 공 끝까지 보고.
야, 씨. <laughs> 야. 잘한다.
좋았어.
잘한다. 아, 와.
그렇지.
오, 야, 아까 뭐 서브를 잘한다고 했는데, 뭐 어떻게 차는 거야, 서브를?
발등으로 쭉 밀어서 차.
와, 이거 누가 알려줬어?
아, 저 그 어떤 족구하는 삼촌이 알려줬어.
<laughs> 야, 이거. 와! 너 어느 별에서 왔어?
별동별. <laughs>
<laughs> 오케이. 와.
이게 파워가 세! 경북 1부, 2부, 3부가 있잖아요. 3부 수준을 넘어섰어요. 저 서브는.
서브네.
저것도 굉장히 고급진 서브거든요.
그쵸.
시합 나가서 저렇게 과감하게 서브 넣을 수 있는 사람 몇 안 됩니다.
와.
지금 다 들어갔어. 야, 근데 진짜로 이게 실력을 보니까 미연 친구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실은 오면서도 정말 긴가민가 했어요. 근데 너무 실력이 진짜 확실히 제대로 발견한 것 같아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좋아하는 선수 있어요?
저희 아빠요.
야, 진짜 훌륭하다, 인성이.